필리핀에서 한인교회와 현지교회가 연합하는 리바이벌 집회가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윤여일 통신원이 전합니다.
사도행전 29장 비전교회가 한-필 연합 리바이벌 집회를 분기마다 개최하고 있습니다. 집회는 5개 교회가 연합해 각 교회의 목사들이 강단에 올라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부흥의 메시지를 전했으며, 말씀 선포를 통해 성도들은 신앙의 본질을 깊이 되새기고 영적 성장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This is very important to the life of the Christian believers because many of the Christian believers needs a revival in their spiritual life.
To continue or add life to the people around us, especially those who are dying. I want to be an instrument for those kind of people.
각 교회 찬양 리더들은 저마다의 개성을 담은 찬양으로 집회 분위기를 고조시키며 현지 성도들의 뜨거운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집회는 열악한 선교지의 현지 교회들이 함께 모여 연합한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회를 거듭할수록 더 많은 현지 교회와 성도들이 참여해 연합의 범위가 확산되고 있으며, 이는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 연합과 부흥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도회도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부흥을 위해서 필리핀 교회와 저희 Acts 29 교회 또 30교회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더욱더 기대되는 시간이었고요. 이번 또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고 이 불길이 온 필리핀 전역에 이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리바이벌 집회를 통해 한인교회와 현지교회가 지속적으로 연합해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귀한 역사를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올티가스에서 CTS 뉴스 윤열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CTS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